어, 까둥이야. 어, 나쁘지 않지, 그치? 어, 정신, 정신 똑띠 차리면은, 어, 호랑이 굴에 들어가도 정신만 차리면은, 어, 살 수가 있다라는 말이듯이, 어, 그렇지. 할 수 있지, 그치? 어. 가가가가가, 언니야, 안녕? 안녕, 안녕, 안녕. 클도 있네. 클 잡아볼까? 그래, 안녕, 안녕. 안녕, 안녕, 안녕. 거기에는 아무것도 없거든. 너에게 줄 선물이 있어. 토마토 케첩. 오뚜기. 아까비요. 아까비요. 아니야, 나의 전략이야. 피구수를 더 먹기 위한 나의 전략이라고 생각하자. 왕. 간다. 악마의 돌진! 잠깐만. 뭐지? 뭐 하세요? 아, 잠깐만요. <laughs> 아, 너무 무서우셨나 보다. 괜찮아요? 어, 해치지 않아요. 괜찮아요. 괜찮아. 괜찮아, 괜찮아. 어. 너너리, 너너리. 아, 쓰자마자 나타나시면 너무 행복하잖아요. 감사해요. 안녕하세요. 런지 안 통하겠지? 그치? 어, 그치. 사성탈 좋았다. 그렇지. 뭐, 여기도 있잖아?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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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고 놀랄걸. 안녕, 안녕. 나야, 나야. 잠깐만. 야, 안 보인다? 돌리긴 돌렸네. 여기 누구 계시죠? 와, 내르도 아르도. 우후. 아, 안 꺾여. 이거 어떻게 꺾어. 핑. 와, 안 꺾인다. 아, 안 꺾여. 소리 안 꺾여.
야, 근데 잘한다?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엉가 엉가. 으! 아유, 토마토 다네. 아유, 달아. 안 돼. 기다려봐. 발전기가 너무 빨라. 애들아, 좀만 기다려줄래? 나 원감 한 번만. 그렇지. 들어와. 어디야? 들어와. 어디야? 말만 해. 들어갈게. 왕, 왕. 이쪽 안 갔거든요? 이쪽 가봅시다. 구했어. 나 간다. 이쪽으로 간다. 얘 어디 갔니? 잠깐만, 얘 어디 갔어? 너 여기? 너 왜 거기 숨어 있어? 아니, 갑자기 발자국이 없더라고. 왜 없나 했지. 아, 이건 너무 뻔하고. 왕! 하, 간다. 나이스! 나이스 겠지! 싫어하거라. 아, 가주겠노라. 어, 싫어하너라. 어서 하거라. 없는가? 여기 있네. 아, 쉣! 안 꺾여. 왔네. 왔어. 왔구만, 왔구만, 왔어요. 아, 측처 각이네요. 아, 재밌겠습니다. 갑시다. 측처다. 보고 싶었다, 측처를. 어, 잔인해. 많이 아프겠다. 얘 뭐예요? <laughs> 아니, 너 뭐하냐. <laughs> 정신 차려. 정신 차려. 밥 먹고 있어요? 아, 미안합니다. 아, 나도 이렇게 잔인한지 몰랐어. 나 오랜만에 봐가지고.
나이스. 크라크라 여기 있니? 크라크라. 자, 매그 좀 봅시다. 매그야, 매그야, 같이 가자. 그 옆에 있는 것 봐, 귀엽네. 기다려봐. 나 피구스 좀 먹고 갈게. 아유, 치료를, 어우, 야무지게 했네. 아주 좋아요. 아유, 맛있어. 아유, 맛있어. 아유, 달아. 너무 달고. 어, 아주 좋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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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 정신 차려, 정신 차려, 정신 차립니다. 정신 차립니다. 똑띠 차립니다, 정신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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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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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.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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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. 아니, 에? <laughs> 안 돼. Oh, no. 너무 개모택이었다, 이거는. 아니, 벽이랑, 어, 오, 재밌게 노니까, 어. 큰일이 났군, 큰일이 났어. 오른쪽 한 명, 왼쪽 한 명, 런지.
내가 치료하느라 바빴으니까 끊기면 되겠다. 요시! 이쿠조! 저 끝에 돌리고 있을 거거든요? 큰 집이나 끝. 어, 너 보였어. 어, 보였다. 미에타. 끝. 캉캉! 여기 있네. 아주 좋아요. 너무 좋고요. 아주 좋네요. 들어와, 들어와. 아, 뭐야, 이쪽으로 안 돌았어요? 뭐야? 여기서 뭐해? 아니, 여기서 뭐 하는 건데? <laughs> 아, 당황했잖아. 여기서 뭐해? 아, 얘도 직처예요? 와. 좋았다. 간다. 간다이! 그러니까 치료할 게 아니라 도망칠 생각을 해야 되는데 치료하고 있어 걸렸음. 어떡해. <laughs> 야, 너 뭐하니? <laughs> 왜 붙어있는 거야? 넌 직처가 아니란다, 친구야. 괜찮아, 괜찮아. 넌 갈고리야. 친구였나봐요. 이야. 아, 온이 너무 단데? 역시 온이상. 그렇구만. 아, 고통 참기. 음. 클로데 구십일한색인데 왜 이렇게 어리버리했지? 뭐지, 뭐지? 그래, 자일은 다 있었네. 좋다. 아니, 저 친구가, 아니, 캐비넷 들어가길래 뭔, 뭐지? 뭐지? 파로반가 싶었다니까요.